어, 전반적으로 사실은 용띠 분들이 너무 자기 고집 위주로 살아요. 근데 올해는 조금 그런 거를 좀 내려놓으셔야 될 때가 되지 않을까. 뭔가 새로운 기운도 들어오고 새로운 재수도 들어오고 새로운 사람도 들어오고 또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고 어, 새로운 또 금전 계획도 들어오고 하는데 고지식하게 내 방식대로만 하면은 안 된다.
네.
안녕하세요. 금성장군입니다. 아, 이십오 년 을사년 띠별 운세를 제가 방송을 하면서, 어, 많은 관심을 갖고 또 저에게 많은 상담을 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감사의 뜻으로, 아, 힘드신 분들은, 어, 힘드신 분대로, 어, 좋으신 분들은 더 좋은 기운을 담아서 제가 소정의, 어, 약소하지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신당에 방문하시는 손님들은 직접 제가 드릴 거고, 어, 전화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소를 통해서, 어, 택배로다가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시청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금성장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도 십일월이 시작이 되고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어요.
예.
이천이십육 년도가.
그쵸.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운세를 미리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번 시간은 용띠분들의 운세를 전체적으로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네. 음. 음. 아, 병오년에, 병오년이죠. 이십육 년도 용띠, 진해 띠를 갖고 계신 분들, 어, 전반적으로 사실은 용띠 분들이 너무 자기 고집 위주로 살아요.
네.
고집이 좀 강해요. 그리고 좀 말하는 것도 내, 그러니까 관념, 사상, 그게 너무 진해, 색깔이. 근데 올해는 조금 그런 거를 좀 내려놓으셔야 될 때가 되지 않을까. 뭔가 새로운 기운도 들어오고 새로운 재수도 들어오고 새로운 사람도 들어오고 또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고 어, 새로운 또 금전 계획도 들어오고 하는데 고지식하게 내 방식대로만 하면은 안 된다.
네.
어, 좀 뭔가 세월이 변하고 해가 변하면 또 그거에 맞는 변화를 조금 융통성 있게 발휘를 하시면, 어, 크게 나쁜 해는 아니지만, 어, 어쨌든 간에 좋은 해예요. 어쨌든 이 병오년에는 기회는 많을 거예요, 아마.
음.
용띠분들이 기회는 많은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머리를 잡냐, 다리를 잡냐, 꼬리를 잡냐, 몸통을 잡냐의 차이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변화하는 분위기에 적응을 하시는 게 좋다. 또 내, 너무나 내 나만의 이 사상이나 고집이나 생각만 피, 그 저기 고집하지 마시고 조금은 변형을 해서 내려놓고 가시면 큰 덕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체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기는 하네요.
그렇죠. 나쁘진 않죠.
음.
근데 사람이 그런 거예요. 고집이나 내 너무나 주관이 뚜렷한 그런 생각, 그러니까 남을 생각하지 않고 하는 배려, 말, 이런 거, 배려가 없이 말이나 행동을 하는 게 진짜 좋은 사람이 좋은 기회로 왔지만, 어, 내 생각하고는 안 맞아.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죠. 내 편이 아니라 그래서 굳이 적을 만들 필요는 없지.
그쵸.
예, 그것처럼 내 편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 생각을 듣다 보면 또한 내 생각과 맞춰봐야죠.
음.
무조건 내 생각하고 틀리니까 아니야, 이 기준이 아니라 어, 내 생각은 이런데 이 사람 생각은 이렇네. 그러면은 그거를 참고를 해서 생각을 하다 보면 아, 요건 이럴 수도 있고 아닌 건 아닌 거고, 어, 그렇게 기준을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이천이십육 년 딱 넘어가는 시기잖아요.
예.
이 시기가 좀 중요한가요? 이십육 년을 봤을 때?
아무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작과 끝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시작보다는 또 끝이 중요하고, 끝을 마무리를 잘 해놔야 새로운 시작을 갈 때 편안하게 가는 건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화장실에 가서 일을 보고 뒤처리를 안 하고 나왔어. 그러면 그 다음번에 다시 들어갔을 때는 내가 일을 보기가 좀 찝찝하겠지. 근데 해놓고 뒤처리를 깨끗하게 하고 나왔어. 그러면 다음번에 내가 또 화장실 가고 싶을 때 갔을 때는 깨끗하니까 기분이 좋겠죠. 어, 그 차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마무리를 잘해야 시작 또한 좋다. 그리고 중간은 어차피 결과예요. 마무리 단계에서 잘 마무리하는 게 중요한 거지, 중간에 힘들다 뭐한다 포기하는 사람은 결과를 못 보죠. 포기가 결과는 아니거든. 끝까지 가봐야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어, 을사년 올해 마무리를 잘 하시고, 있는 주변에 뭐 인간관리, 어, 아니면은 어, 계획관리, 금전관리를 좀 잘 하시면은 내년도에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분들의 좀 나이가 여러 나이가 있잖아요.
예.
좀 가장 좋은 나이와 가장 좀 조심해야 되는 나이 뽑자면.
어, 가장 좋은 나이는 육십삼 세. 어, 육십삼 세는 이제 가만히 있어도 뭔가가 들어오는 해가 되기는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오십일 세, 그리고 삼십구 세 용띠는 무조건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요?
어, 왜냐면은 이게 우리가 흔히 이 아홉 수라는 거를 무시는 못 하거든. 어, 아홉 수에 걸리기 때문에, 어, 서른아홉 용띠 분들은 아무튼 뭐 사기나 뭐 내가 뜻하지 않게 뭐 불리하게 뭐 내가 법적으로 뭐 좀 소송이 걸린다든지 뭐 그런 관재나 이런 걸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 용띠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좋은 시기와 안 좋은 시기.
이 용띠들은 좋은 시기 안 좋은 시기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용띠들은 좋은, 좋다 나쁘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어, 아무래도 용띠들은 시작이 좋죠. 시작이 좋아요. 끝이 안 좋아. 그래서 끝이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린 게, 용띠들은 뭐든지 적극적이고 시작을 참 잘해 나가요. 근데 끝맺음, 마무리, 물론 뭐 개인 사주 성향이 또 좀 틀리겠지만 보편적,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저지르는 건 잘 저지르고 추진도 잘해 나가지고 하지만 마무리를 잘 못하는 거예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금전관계도 마찬가지다.
이십육 년도에 이동을 예정 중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용띠분들은 이동보다는 좀 더 참고 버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아까 서두에도 말한 것처럼 내 판단, 내 생각만 맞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니까.
네.
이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면 왜 싫어하는지, 내가 이 적성에 안 맞으면 왜 안 맞을까도 다른 사람들의 대화를 들어봐야죠. 이 일이, 일이 왜 안 될까? 누구한테 조언을 얻더라도 한번 들어봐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지, 필요한 거지, 계속 새로운 것만 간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어, 근데 진짜로 뭐 내가 여기서 그만둔 상태에서 이직이 아니라 새로운 어, 취직이나 이런 거를 할 때는 어쩔 수 없는 경우지만 이직은 안 맞다고 봐요. 예, 병오년의 그 용띠분들, 아, 대체적으로 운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내 생각과 너무 내 고집만으로 밀고 나가기에는 무리수가 좀 있을 수 있고, 또 지금 있는 자리에서도 내가 내 생각만 주장하기보다는 어, 다른 사람들의 얘기도 좀 참고를 해서 내 생각을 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맞춰봐서, 아, 어느 게 더 효율적이고 어느 게 더 나한테 이득적, 이득이 갈까를 생각해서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봐지고, 그리고 내년에, 아니, 병오년에 이동은 내년에, 내년 한 해를 더 미뤄서 이동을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네.
왜냐면 한 번쯤은 더, 왜냐면 지금 이동을 했는데 그 이동한 자리가 더 좋을 수도 있잖아. 어, 이동 안 하고 있는 자리가 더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동을 하고 나니 후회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조언도 좀 들어보고 내 생각, 내 고집이 다는 아니다. 좀 참고를 해서 남의 조언도 좀 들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